진짜 예쁘게 하네, 야구를. 와.
더 좋은 야구 컨텐츠를 보고 싶으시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Yasinyadeok 빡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노원구 유소년 야구단에 왔는데 여기 최초로 이제 투수가 아니라 내야수, 내야수 야망주 시간인데 이름이 어떻게 돼요?
김태원입니다.
김태원, 태원이 지금 야구 한 지 얼마나 됐어요?
예. 이제 한 이 년 정도 됐습니다.
이 년 정도 됐어요?
예.
근데 수비치가 어디예요?
유격수하고 세간을 보는데.
유격수? 제가 아까 이 친구 그 퐁 잠깐 수비하는 걸 봤는데 와, 스텝이랑 이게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이랑 이제 소개를 좀 시켜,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잘 할 수 있죠?
예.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돼요.
예.
알겠지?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야망주.
안녕하십니까. 노원구유소년 야구단 주장의 김태원이고 포지션은 유격수고 야구한 경력은 이 년 좀 됐습니다. <clears throat> 어이! 아.
이게 스텝 받는 거나 이런 게 진짜 좋아요.
유격수는 작년 가을 겨울부터 보기 시작했습니다. 어이!
저렇게 스텝 받기가 진짜 어려운데 너무 깔끔하게 딱 준비를 해서 공을 잡으니까.
어이!
잔발이 있죠, 잔발. 잔발이 지금 기가 막히거든요. 진짜 저렇게 하기가 힘든데.
어이! 좀 어려운 타구나 그런 걸 잡고 일 루에서 상대 타자 주자를 아웃시키면 기분도 뿌듯하고 재밌습니다. 어이!
와, 저도 내야수 출신이라서 정말 정말 수비 잘하는 거예요. 너무 예쁘게 하고 야구를.
어이!
예. 어이! 좀 어려운 타구가 올 때는 타구가 오기 전에 미리 생각을 해둘 때도 있고 평범하게 오는 땅볼들은 알아서 생각해가지고 잡습니다.
야망주.
어이! 허! 어이! 장점은 스텝을 해서 잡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 스텝을 되게 잘 밟아요.
예.
다리가 빠른 편인가?
예, 좀 빠른.
진짜 예쁘게 하네, 야구를. 와.
그게 진짜!
일단 글러브 딱 내놓고 딱 포구 하는 게 되게 안정적이에요. 제가 본 내야, 역, 내야수 중에 진짜 역대급이 아닌가. 좀 잘 컸으면 좋겠네요, 진짜. 아, 나이스!
고등학, 고교까지 가서 프로 지명할 때 일 차 지명 받아서 프로 일단 먼저 가서 프로에서 잘해서 메이저리그 가는 게 꿈입니다.
어, 메이저리그까지?
예.
잠깐만, 잠깐만요. 더 좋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여기에 있는 구독 버튼을 잊지 마세요.
뭐가 달라요, 선생님?
<laughs>